태산같이 둘이 두 동시에 많이 싣고 오신 여러분들 앞으로
서울광장에 지금 뭐, 아, 무슨, 아,
갑니다.
농악대인데 이제, 이제 막 시- 시작하려고 해요. 마지막, 마지막 그거라고 그래요. 서울광장에 추석 어, 시장이 열렸어요. 시장이 다 열렸어요. 농, 농악이 금방 시작되네요. 외국인들도 많고. 외국인들도.
아, 외국인들도 많이 와 오고 그럽니다. 저기 지금, 지금, 지금 어, 농산물, 어, 지금, 어, 예, 농하는, 여기 오늘 뭐 하냐면은, 어, 농산물, 전국에 농산물 파는, 농산물을 팔아요. 농산물 파는 그, 어, 추석 농산물 파는 그, 경남 거제 동네마다 와가지고, 아, 농산물을 지금 마지막으로 지금 파는 농산물 인천, 뭐 강화, 농산물을 파는 거예요. 약쑥 인절미도 팔고 농산물을 파는 거예요. 포도도 팔고 까치농원에서 어, 여주즙도 팔고 어, 딸기 떡에도 팔고 도라지청도 팔고 이 식품들 이거 어, 식품들도 어, 이렇게 팔고 있는 거예요. 가평잣도 팔고 가평잣도 팔고 여기는 어, 양평이네요. 곡물들도 에스크라에 팔고 서울광장에 지금 빽 돌아가면서 음식물을, 어, 명절 음식물, 추석, 가을 추석 음식을 팔고, 이제 내가 무대에도 올라가고 한다는데, 아, 사람들은 그렇게 많지는 않지만은 추석 맞이, 아, 전국에서 농산물 장터 서울광장에 벌어, 거기서 벌어졌네요. 여기도 뭐 하고 있네요. 태투 하나. 제 태투도 뭐 문신사 따로 해가지고 얼마나 태투도 하나에 무슨 K 태투 지랄하더라고. 아이고, 그거 뭐 자랑스러운 거라고. 참, 제조업 이런 데 쪽에 주로 신경이 집중되어야 나라가 살지. 제조업 아니고 그 위에 제조업 무너지고 난 뒤에 그 위에 아무리 뭐 만들어봐라. 기반이 사람 남나 먹고 노는 것도 이 차 산업, 일 차 산업이 있어야 먹고 노는 것이 되지. 안 그러면 먹고 노는 문화만 가지고 먹고 살아내나? 그것도 뭐 필요 없다고 할 수는 없지만은. 야, 밤도 이렇게 넣어가지고 육백 그램 해가지고 만 원에 팔고, 가자미도 팔고 하네요. 진도, 진도에서 올라온 진도 가자미네요. 전남 진도, 전남 신안에서 올라온 젓갈도 팔고 있네요. 무안에 있는 수산품도 올라오고,
它这边
아, 무안에 수산품도 올라오고, 보성 녹차는 다 팔리는 완판됐다고. 전남 구례, 구례 매실청, 구례 매실청, 순천에 염소진액, 염소진액도 파네요. 순천에. 여수의 김치. 자, 저건 주로 전라도 쪽에, 또 저쪽에 전북 쪽이고, 뒤에도 전남 고흥도 있고, 전라도에서 한 절반 정도 어, 부지런하게 농산물을 많이 가져왔네요. 어, 농산물이 많이 나니까 여러 가지 농산물, 전라도 있고, 고구마도 있고, 아, 고구마도 있고, 뒤에도 뭐, 뒤에도 막 더블로 줄이 서 있네요. 뒤에도 한번 가볼까요? 뒤에도 이중으로 강원도도 있네. 강원도, 강원도는 뒤쪽에 자리를 차지했네. 강원도는 자리가 좀 그렇네. 강원도 뒤쪽에. 사람은 더 많이 복잡거리네. 약간 뒷골목스러운 분위기가 좋은 모양이야. 뒷골목스러운 분위기. 여기 강원도, 강원도네요. 강원도.
광장 쪽에는 사는 사람이 없고 오히려 뒤쪽에 사람들이 보글거리네요. 강원도 정선, 정선, 정선의 약초도 있고 정선에 자 이런 것도 서덕김도 있고 홍김도 있고.
아, 서울시청 앞 장면입니다. 추석을 맞이해 가지고 자, 공연을 열심히 하면서 이제 공연을 예, 마치는 중이네요. 자, 외국인들도 이렇게. 자, 자, 여기서 끌게요.
여러분 안녕하세요. 아이고 어떻게 재밌게 보고 계세요? 아이고 좋습니다. 오늘 이렇게 이공이구 어, 추석맞이 모두장터에서 여러분들 어떻게 장들 많이 보셨어요? 많이 못 샀어요? 아, 많이 사셨어? 여기 좋은 물건 저희가 어, 선별해가지고 많이 갖다 놨으니까 여러분들 어, 많이 좋은 물건들 많이 빼가시길 바라고, 여러분들 민생지원금도 받았잖아요.
장, 아, 장터입니다. 전라도, 강원도, 경상도, 경기도, 충, 충청도, 아,
이번 주에 다들 쓰고 가세요. 예, 아꼈다 뭐합니까?
그런 것들이 있네요.
<laughs> 여기 세상 천지 만물 가운데 사람보다 귀한 것이 또 어디 있겠습니까?
끌게요.
오늘 이렇게 귀하신 분들로 병풍을 친 것을 보니까 오늘이 아주 좋기는 좋은 날 같은데, 아 이런 좋은 날을 맞이하여서 제가 이렇게 나온 것은 재주를 한번 부려보러 나왔는데, 아이고 어떤 재주인고 하니 바로 요 버나라는 재주였다.
마지막 공연이라고.
요것이 어디에 쓰는 물건인고 하니 오늘같이 해가 쨍쨍 내려질 적에 요것을 머리에 톡 하고 쓰면 요것이 양산이 되는 것이고, 또 비가 주룩주룩 내리는 날에 요것을 다시 머리에 톡 하고 쓰면 요것이
우산이 되네.
우산이 되는 것이란다.
자, 어쨌든,
요것을 가지고 한번 놀아보는데 요것이 자기 어려운 체질이었다. 때려라!
그래서 뭐, 공연, 공연 재밌게 잘 모였네.
막 꺾여요.
아유.